고이 오월에 돼가지고 지금 다이어트 하신 지 별로 되시지도 않았는데 백육십육에 삼십칠이 된 거예요. 삼십칠이라는 숫자가 저는 가늠이 안 돼요. 이분이 왜 하필 급식을 안 먹었을까요?
맛없어서.
그렇죠. 맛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청소년 때 실패라는 건 학교 잘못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스무 살 대학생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말부터 몸무게를 신경 쓰긴 했지만 백육십오에서 오십육에 오십팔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 때부터 점점 먹는 양을 줄이고 전보다 많이 걸렀던 것 같아요. 아침 떡 한 개, 급식 안 먹고 배고프면 사탕이나 이런 걸 먹고 저녁엔 에너지바 두유 뭐 이런 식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 매일 이렇진 않았지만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이러다 고이가 되었고 이때부터는 공복시간 지키겠다며 아침도 안 먹었는데 양도 진짜 말이 안 되게 적었어요. 그러면서 매일 만보 이상의 홈트까지. 그러면서 고이 오월에 백육십육에서 삼십칠까지 뺐습니다. 전 솔직히 이거 약간 오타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거의 거식증 같이 왔던 거죠. 부모님이랑 싸우기도 진짜 많이 싸웠고요. 그래도 더 먹기로 약속하면 잘 안 먹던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살찌는 게 여전히 두려워 먹기는 하지만 저녁 한 끼에 몰아먹고 몰아먹어도 양은 많지 않았어요. 운동량은 똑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고삼 여름까지 일했습니다. 그때 아마 오십 킬로그램 중반이었을 거예요. 그래도 고삼 중반부터는 더 먹기 시작했고 오히려 지금은 전보다 더 많이 나가 백육십육에 육십사입니다. 살은 쪘지만 생리는 돌아오지 않아서 보니 여성 호르몬 수치도 낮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일 것 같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이걸 개선하려면 살을 좀 빼야 한다고 해서 제가 지금 자존감이 너무 낮아 빼고 싶기도 하고요. 현재는 다시 감량하고 있는데 안 좋은 방법으로만 해서 제대로 된 방법을 머리로는 알아도 행동으로 실천이 잘 안 되고 지금은 전처럼 세끼 먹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양이 어느 정도 돼야 하는지 감이 안 와서 어떨 때는 너무 적게 먹어 힘들기도 하더라고요. 현재 운동은 매일 걷기 약 팔천에서 만보, 홈트 삼에서 사십 분, 자기 전 사이클 약 칠십에서 구십 분 하고 있습니다. 습관 잘 들여서 감량하고 당당하고 항상 밝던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목표는 오십삼에서 오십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사연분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왜냐면 지금 어느 정도 습관을 고치셔야 되는데 그 습관을 고치려면 어느 정도의 기간과 그리고 약간의 체중이 오히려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 약간의 시행착오를 겪으셔야지만 그 오히려 몸이 제대로 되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옛날엔 이게 맞는 다이어트였어요.
그래서 미디어에서 말하고 뭔가
굶고 운동 열심히 하면 살 빠진다. 근데 이 다이어트의 문제점이 뭐냐면 너무 우리 몸에서 안 먹고 많이 움직이면 오히려 에너지를 안 써요. 근데 제가 이걸 들으면서 약간 웃긴 소리일 수 있는데 이분이 처음에 어떻게 음식을 줄였죠? 급식을 안 먹죠. 급식을 안 먹어요. 한 끼를 그냥 건너뛰어버리는 거죠. 이런 다이어트가 제일 안 좋은 거야.
음,
원래 먹던 끼니에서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을 줄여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이렇게 하나를 건너뛰어버리면 우리 몸에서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내 월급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오,
원래 들어와야 되는 월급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무슨 여기서 웃긴 얘기를 조금 드리면은 이분이 왜 하필 급식을 안 먹었을까요?
안 돼. 맛없어서.
그렇죠. 맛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많은 학생분들이 급식을 안 먹어요. 왜 그러냐면 급식이 맛없기 때문이에요. 남학생들은 원래 원체 배고프다 보니까 급식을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보통은. 근데 여성분들 중에서 학교를 다닐 때 급식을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음식이 맛이 없기 때문이에요. 다 학교 잘못이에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청소년 때 실패라는 건 학교 잘못입니다. 그 똑같은 돈을 가지고, 아니 어떤 학교는 막 랍스타 나오고 막 치킨이 나오고 막 진짜 먹기 싫어도 먹을 것 같은 음식을 주면서 우리 학교는 맨날 막 이상한 것만 나오고 막, 막 탕수육이라고 나왔는데 막 버섯이 들어가 있고 닭강정인 줄 알고 깨물었는데 막 무슨 코다리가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안 먹는 거예요.
그거 맛있는데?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막 이상한 거 먹고. 제가 코다리 좀 맺힌 게 많습니다. 이 코다리 강정의 문제가 잠시 딴 길로 빠지면은 코다리 강정이 닭강정에 알고 씹으면은 다 씹어 먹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뼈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거 다 발라야 돼. 렐렐 하면서 다 뱉어내야 된다고 이렇게. 근데 급식이 생각보다 다이어트 식단은 좋아요. 일단은 영양사 선생님이 딱 따져가지고 좋은 그 영양소에 맞게끔, 그리고 칼로리도 어느 정도 제한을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양만 줄이시고 드셨다면 제가 보기에는 살도 똑같이 빠지셨으면서 건강에 빠졌을 거예요.
음.
학교 급식이 또 건강에 좋은 게 나트륨이 적어요.
음.
왜냐면 그 나트륨 함량 제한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급식이 맛이 없는 거예요. 어묵탕 같은 거 원래 다른 데서 먹으면은 막 술집 같은 데 먹으면 진짜 맛있죠.
음.
급식에 나오는 어묵탕은 어때요? 어묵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싱거워요. 멸치에 담갔다 뺀 맛이 나요. 그러니까 안 먹는 거라고 사람들. 근데 건강에 좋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학생분이 있으시면 급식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꾸준히 나오지, 칼로리 제한돼 있고 영양가 다 있지, 조금 양만 줄이면 완벽한 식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먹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저녁도 그대로 안 드셔. 또 에너지바랑 두유를 드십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만 따졌을 때 아침에 떡을 막 먹었다고 하더라도 탄수화물 일단 압도적으로 부족하고, 그리고 또 어때요? 영양적으로 지금 밸런스가 맞나요? 안 맞습니다. 특히 성장기에 들어갈 지금 필수 영양소들이 결여된 식단으로, 그것도 엄청 극한의 칼로리를 제한하면서 지금 다이어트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몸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성장기이기 때문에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문제였는데 문제가 이제 고의가 되면서 더 심해졌다는 거예요. 이제는 아침도 안 먹고 오히려 급식은 더 안 먹게 됐겠죠. 왜 맛이 없으니까. 급식이 맛있어 죽겠어요. 일 년 만에? 코다리 강정이 갑자기 닭강정이 되고 버섯 탕수육이 진짜 탕수육이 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만보 이상을 홈트를 하신 거예요. 매일. 그러니까 몸이 남아나질 않으니까 우리 몸에서 빼앗기 싫은데 그냥 뺏긴 거예요. 그냥 강탈을 당한 거예요. 돈을. 고이 오월에 돼가지고 지금 다이어트 하신 지 별로 되시지도 않았는데 백육십육에 삼십칠이 된 거예요. 삼십칠이라는 숫자가 저는 가늠이 안 돼요.
진짜 마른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이돌도 제 생각엔 백육십육에 삼십칠? 거의 없을걸요?
근데 문제가 이렇게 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거식증 비슷한 게 왔던 거예요.
음.
모르시는 분들이 약간 짧게 설등, 설명을 드리자면 살이 찌면 안 된다는 강박관념과 먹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가지고 먹어도 억지로 먹여도 뱉어내요. 그만큼 심리적인 스트레스하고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관념이 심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셨다는 거예요. 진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한 거는 별로 길지 않았어요. 거식증 타임이.
음.
왜냐면 부모님이 진짜 이건 잘 말리신 거예요. 이게 만약에 오래 되셨으면 진짜 엄청난 일들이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보다 건강이 더 안 좋으셨을 거예요. 여기서 또 정상적으로 돌아오는데 또 문제가 뭐죠? 계속 어느 정도 적게 먹다가 함께 몰아서 먹죠. 많이 드시지 않더라도 우리 몸에서 규칙적으로 적당량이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띄엄 띄엄 퍽 띄엄 띄엄 퍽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음식이 옛날만큼 들어와도 돈을 지금 옛날만큼 벌어도 지금 돈이 어떻게 벌리는 거냐면 프리랜서처럼 벌리는 거예요. 벌리다가 십만 원, 그러다가 갑자기 천만 원 이렇게 들어오는데 언제 십만 원 들어올지 모르죠. 십만 원도 끊길지도 모르죠. 우리 몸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럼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이 뭐 이거를 쓰면 안 되겠다.
왜냐면 진짜 생존이니까요.
그렇죠. 똑같은 양을 먹어도 우리 몸은 더 쌓으려고 하고 안 뱉어내려고 해요.
음.
그렇게 양을 늘리지도 않았는데 오십 킬로그램 중반까지 다시 찌시는 이유가 이 이유인 거예요. 다이어트 한번 조금 잘못하셨다고. 급식 맛없어서 안 먹은 죄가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들은 제발 급식을 좀 잘 만드셔야 돼요. 삥땅 쳐먹지 말고.
<laughs> 야, 갑자기 왜 그러고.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생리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몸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음.
지금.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을 받으셨어요. 약간 모르시는 분들이 약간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냥 난소 자체가 커지는 거예요. 약간 부피가 커져서 난소의 이 배란이나 이런 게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이것 때문에 살이 오히려 더 찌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것 때문에 살이 더 찌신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살을 빼야 되는데 다시 감량을 해야 되는데 안 좋은 기억들이 있으신 거죠. 본인도 지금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주신 건데 일단은 이분도 대충 알아요. 삼시세끼를 먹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한테 설득을 해야 돼요. 안 먹고 막 해가지고 네가 쌓는 건 알겠는데 이제 나 그렇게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제발 이제는 좀 정상적인 몸으로 돌아가자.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걸 본인도 알고 계세요. 그리고 그게 맞습니다. 드라마나 아니면은 연애 상담 같은 거 보면은 남자나 여자가 진짜 자기 애인이나 배우자한테 엄청 잘못을 했어요.
어, 네.
진짜 막 갈라질 위기에 처했고 아니면 헤어져야 되는 위기에 처했는데 이 사람이 정신을 차린 거야.
음.
내가 진짜로 잘못했구나.
어.
내가 진짜 이 사람한테 큰 폐를 끼쳤구나. 근데 문제는 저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이미 마음이 약간 떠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잡아야죠.
참아야 되는데 그게 쉬워요?
안 쉽죠.
내가 너무 미안했으니까 우리 다시 예전처럼 살자. 그러면 사라져요?
안 사라지죠.
어, 이건 나! 그래서 드라마나 그런 거에서 흔히 뭐라고 하죠? 굴러야 된다고 하잖아요.
<laughs>
우리 몸도 지금 굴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몸한테. 분명 우리는 다이어트 할 때 이렇게 하면 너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렇게 했는데 걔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야. 나는 그렇게 살기 싫어. 일어나. 우리는 이제 끝이야. 이렇게 된 거야.
당신은 날 한 번도 신뢰를 준 적이 없어.
그럼 이제 그 사람 앞에서 몸이 굴르는 그 감정을 표현해줘야 돼. 그래서 그게 이게 진심인가 보다. 아, 이 사람이 진짜 정말로 잘못을 뉘우쳤고 이제는 그렇게 안 살 거고 우린 진짜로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식을 먹고 그리고 삼시세끼를 꾸준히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 살이 찔 겁니다. 분명.
원래 안 먹던 칼로리가 들어오고 꾸준히 들어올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몸은 아직 정신을 못 차렸기 때문에 이걸 계속 쌓으려고 할 겁니다.
음, 저축, 저축.
근데 이거를 꾸준히만 하시면은 분명히 살이 어느 정도 찌다가 max를 찍고 점점 떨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음.
운동을 어차피 하시니까, 지금도 열심히 하시니까.
이 다이어트를 한 이유가 전 사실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시청자분들도 같이 이분을 좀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아마 존재 자체로 너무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죠? 이 글만 봐도 이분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정말 착하고 성실한 분인지가 느껴지거든요.
이제 대학생이시잖아요. 대학생이시니까 좀 더 활동적이고 약간 이렇게 긍정적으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취미나 아니면 그런 분들과 만나시면서 약간 그렇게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다이어트에서 약간 멀어지고 약간.
본인을 소중하게 토닥여야 한다.